슬피요. 음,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야, 메르시 원일이야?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뭐? 원일이야? 연.
메르시 원일이야. 솔저가 생세장으로 버텨야 돼.
오, 사, 삼, 이, 일.
설마 이게 저거 걸리는 애는 없겠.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잡았다. <laughs>
<laughs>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있나?
오른쪽 오른쪽.
이거 보세요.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얘 공격 뺐다.
아, 나 보내주고.
얼음벽을 세울게요.
그쪽. 이건 얼음벽.
한조 들어왔다.
응?
이겼어?
오케이. 공격 빠지.
얼음벽을 세울게요. 시작하죠.
빨리 죽여, 빨리 죽여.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씨.
아, 이거 뭘, 뭘?
아니 왜 안 오냐 씨발 진짜.
잡았어, 일단.
이게, 이거 살려, 살아가는 것 같구만.
我变强了。
방벽 세우고 도망가서 메이 잡았어. <laughs>
간다, 내린다.
응?
이게 똑같, 아, 쉬운 거랑 틀린 거거든.
공격이 없다.
뭔가?
이쪽에 왜,
안 돼, 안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뭐야, 뭐가 더 밟았?
저거 그냥 가지 마, 가지 마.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땅에 왜 있다? 알아서 처리해.
재수없게 해, 재수없게 맞으면 죽어.
잡았어. 쌍년.
어?
고마워요.
다 잡은 거냐?
어, 차에도 있었는데, 찍었어.
我变强了。
한쪽 일로 올 거야.
아, 이쪽 온다? 걸로 온다? 오른쪽으로 리퍼?
오른쪽으로.
들어갔다.
네네네, 다. 근데 다 온다, 일로.
적을 막을
아, 쉣. 아, 잘못 눌렀어. 아, 잘못 눌렀어.
빠져.
남은 시간
冻住，不许走！
왜 저기다 그게 아니었는데.
아이.
좋은데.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다 온다.
하.
남은 시간 삼십 초.
아이고.
어, 메이 공 뿌리고 뭐,
不许走！
남은 시간 십 초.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아, 못 건너가네.
그냥 괜찮네. 이게 한 개네.
아, 막혔다, 막혔다. 못 건너.
아, 더 잘할 수 있어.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 씨. 아, 이거 이렇게 되네.
네.
아이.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똑같지 않아? 아니지?
빠져, 빠져, 빠져.
벌써 저거 존나 공을 왜 써?
공격력 증폭.
왼쪽에, 왼쪽, 왼쪽.
음.
瞧瞧这个。
오른쪽에 한 조. 오른쪽 지하에 한 조.
메이도 오른쪽으로 온다?
아, 쉣.
전투는 계속됩니다.
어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거 보세요.
뭐야 이거.
뭐, 깜짝.
어머해주세요.
오른쪽에 리,
빠졌다?
제가 왔어요. 다들 비키세요. 메이가 가요. 적을 막을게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왼쪽에? 어? 왼쪽 있지? 오른쪽에 둘 있어?
왜 왼쪽에 한쪽?
站住，不许走！
한쪽 필.
나이스.
다시 싸워야 해요.
이거 빠졌구나.
공격 변화 보내줍니다.
아, 맥크리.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맥크리 오른쪽 지하로 간 것 같다? 아마도. 아닐 수도 있어. 그러나서 확인을 제대로.
빠졌겠지.
음.
빠질 것 같다.
애들 오면 정, 지금.
얘네가 다 따로 댕겼.
어차피 힐러만 잘라야 돼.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힐러 없으니까 어차피 메이나 리퍼만 잘라야 됩니다.
对不起啦.
그죠? 한조?
남은 시간 육십 초.
한조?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온다?
뭐야 이거. 거기 피해 있었냐?
아니, 피했는데 다 나 따라온 것 같은데.
난 너 안 따라갔는데 타이어가 내 바로 앞에 건데 나.
야, 잠깐만. 아니, 뚫렸다고?
남은 시간 삼십 초.
언제?
아,
야 이거 밟어.
그렇게 정면 들어가니.
야 쟤네.
아무래도 아,
어? 왜 그걸 돌아가?
이걸 지네.
나 진짜.
아.
이걸 졌어?
아, 다 딸피 만들어 놓고 죽었는데.
최고의 플레이.